B 영역은 이미지 슬라이드 작업을 하는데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이미지 슬라이드 제공된 이미지가 주어진다라고 했고요. 폴더까지 있습니다. 예, 문제 주어질 때 슬라이드 폴더 내에 세 장의 이미지가 문제에서 주어졌대요. 그럼 그걸 가지고 텍스트도 주어지기 때문에 그 텍스트와 이미지를 결합하는 겁니다. 포토샵으로 편집을 하셔가지고 글자체, 색상, 굵기, 크기 적절하게. 슬라이드의 동작 자체는 다음과 같습니다. 위에서 작업한 이미지, 즉 포토샵으로 작업한 이미지 3장을 가지고 슬라이드 작업을 하는데요. 이미지만 바뀌면 안 되고요. 이미지가 위아래에서 아래에서 위로 이동하면서 전환돼야 된다. 이번 문제는 위아래입니다. 첫 번째 문제 유형은 위아래. 매초 3초 이내로 하라고 그랬으니까 빠르면 문제가 안 되지만 너무 느리면 문제가 되는 거죠. 한 장당 매 3초 이내라고 그랬으니까 하나의 이미지에서 하나의 이미지로 바뀌는 시간이 3초예요. 그래서 우리가 그때 얼마로 했냐면 9초로 했어요. 3장이기 때문에 9초. 웹사이트를 열었을 때 자동으로 실행돼야 된다. 무한반복해야 된다. 반복적으로 무한반복. Infinite. 마지막 슬라이드가 슬라이드 되면 다시 첫 번째 슬라이드, 이미지 슬라이드가 되는 방식. 무한반복시켜라. 애니메이션 실시간은 9초, 9S. 반복적으로 infinite. B 영역 여기입니다. 이거 대신 엔터 치고 div의 클래스 슬라이드 그 안에 ul로 구조화시켜서 하겠습니다. ul 안에 li로 li 안에 a 태그로 href 임시 링크를 건다고 했고 거기에 이미지를 넣는다. Img src images 폴더 안에 준비한 이미지로 alt main image 1 컨트롤 dd m1, m2, m3 main image 2, 3번 CSS 다시 B 영역에 대한 내용 샵 B의 점 slide였죠. slide slide는 width와 height 값을 각각 1200에 300 사이즈로 하고 그 다음에 슬라이드 안에 들어있는 UL에 대해서는 얘가 움직여야 되기 때문에 포지션을 relative로 지정하고 left와 top의 기본값은 0으로, 높이는 3장이니까 300%, 애니메이션의 이름은 슬라이드, 시간은 9초, 무한 반복한다고 그랬습니다. Infinite. B 영역의 슬라이드의 LI에 대해서는 높이를 기존의 300%의 3분의 1 크기, 즉 33.33%. 애니메이션의 keyframe을 정의하면 되겠죠. At keyframes slide 0%일 때는 첫 번째 현재 위치 컨트롤 D로 복사해서 5%일 때는 위로 올라간다라고 하면 마이너스, 내려간다 하면 플러스 100%, 컨트롤 D, 33%까지는 그대로 유지, 컨트롤 D, 5%를 더한 38%에서는 마이너스 200%, 컨트롤 D, 66%까지는 그대로 유지, 컨트롤 D, 5%를 더한 71%에서는 300%, 컨트롤 D, 99, 99%, 99.9%까지는 현재 상태 유지, 컨트롤 D, 99.99%에서 다시 원래의 위치, 컨트롤 D, 100%는 현재 상태 유지. 결과를 확인해 보면 밑에서 위로 올라가는 슬라이드 작업이 된다라는 거죠. 세 장의 이미지 중에 한 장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요 슬라이드 div의 1200, 300 범위를 벗어나면, 오버플로우 되면 숨긴다라고 했습니다. 숨겼을 때 슬라이드가 잘 되다가 맨 마지막 장 끝에서 빈 영역이 생긴다라는 거죠. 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어떤 거냐? 인덱스로 가서 저 문제 때문에 이미지를 첫 번째 이미지를 한 번 더 반복한다라는 얘기예요. 컨트롤 D. 하나를 더 복사해서 맨 마지막 장 네 번째 거는 첫 번째 장면하고 똑같은 장면을 만드는 겁니다. 똑같은 장면. 그래서 어떻게 하겠다는 거냐면 이미지가 세 장인데 1번, 2번 이미지, 3번 이미지. 처음에는 1번 이미지가 보이는 거예요. 그랬다가 1번 이미지 위로 올라가겠죠? 3초 뒤에. 그러면 두 번째는 2번 이미지가 보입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시죠? 그 다음에는 또 2번이 올라가겠죠? 이렇게 해서 올라가다 보면 어떻게 되죠? 다 올라가겠죠? 3번까지. 그럼 어떻게 돼요? 만약에 4번 그림이 없다면 여기 빌 거 아니에요. 그런데 우리가 하나 지금 1번을 또 넣는 거예요, 지금 이렇게. 그러면 있을 거 아니에요, 여기 1번이. 이렇게. 중간에 하나 생략한 거죠, 지금. 똑같은 거니까. 1번이 여기 또 있는 거 아니에요. 이럴 때 1번이 올라가는 순간 이 위에 있던 이 UL을, 이거 사실 UL이 이게 한 통이에요, 이렇게. 이 UL이 올라가는 순간 얘를 올라가는 동시에 바로 내린다는 얘기예요, 바로. 그러면은 이 두 장면은 사실 겹쳐 있는 장면입니다. 동시 진행되는 장면이에요. 이렇게. 요 두 개. 요 왼쪽 거하고 요 오른쪽 거 이 두 장면은 동시 육안으로 판독할 수 없을 정도. 그 시간이 어느 시간이에요? 99.9%에서 99.99%. 결국은 0.9가 아니라 0.09. 요 순간 이거는 99.9%, 이거는 99.99%, 0.09% 사이 순간 눈으로 안 보인다는 얘기예요. 이 CSS로 가보시면 바로 요거 얘기하는 거면 여기. 요 동작 여기 바뀌잖아요. 여기 순간. 요게 원래 순간 바뀌는 건데 이게 안 보인다는 거죠. 개수가 4개로 늘어났으니까 여기 높이가 400. 그리고 이 높이가 25%. 대신 얘는 딱 떨어지죠. 4분의 1이니까. 고쳐야 될 건 그래서 요거예요. CSS에서는 높이 값을 수정하셔야 된다. 3장일 때는 300%, 33.3333%이지만 4장일 때는 400%, 25%.
결과 확인해 보면요. 이제 구멍이 뚫리지 않을 거다. 왜냐면 4개가 쭉 올라가는 동시에 0.09% 사이에 탁 내려와 버린다는 순간.